두 번째로 나만의 맞춤 가이드를 받아보셨는데 총평을 해주시자면은?
이 나만의 맞춤 가이드를 통해서 제가 지금 어느 위치에 있는지 잘 생각해보게 되었고, 그리고 대학 다닐 때도 대학의 어느 과를 가고 어느 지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제 성적에 맞춰서 잘 표현해 줬기 때문에 그 점이 매우 흥미로웠고 도움이 되어서 좋았습니다.
구체적으로 가이드 1 같은 경우에는 본인에게 어떻게 좀 도움이 되던가요?
가이드 1 같은 경우에는 대학과 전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셔서 전형의 종류에 따라서 대학이 어떤 대학을 가능하고 이런 대학을 어떻게 진학하는지에 대해서 방법을 잘 가르쳐줘서 대학을 결정하는 데 유용했고, 진로가 어떻게 진학되는지에 대해서도 잘 설명해 주셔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이드 2 같은 경우는 학생부였는데 어떤 식으로 본인에게 좀 도움이 됐어요?
학생부 같은 경우에는 세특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세특을 쓸 때마다 어떻게 써야 하는지 항상 고민하는 과정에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동기, 과정, 결과 중심을 따라서 세특을 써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평소에 봉사 시간에 대해서도 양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있었는데 봉사 시간을 잘 알게 되어가지고 이제 봉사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다 이용할 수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저희 가이드를 누구에게 추천해 준다면은?
일단은 이 가이드를 통해서 제가 제일 좋게 봤던 부분은 대학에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만약에 자기의 진로가 없다면 진로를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되거나, 만약에 적성에 따라서 진로를 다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특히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걱정이라면 매우 추천해주고 학생부를 작성을 할 때 참고해 주신다면 매우 유용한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